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칠 엑스제곱 더하기 사십구의 와이제곱은 x는 알파, y는 베타에서 최소값 감마를 갖는다고 합니다. 자, 이때 알파, 베타, 감마의 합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. 자, 우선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거는 이거의 최소값이죠. 그리고 문자가 두 개인데 얘네를 한 문자로 바꿔줄 수 있는 등식도 하나 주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때는 분수가 생기지 않도록 x로 정리하면 좋겠죠. 자, 여기서 x로 정리하게 되면 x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이거를 여기 있는 x 자리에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칠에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 더하기, 그리고 사십구도 밑을 칠로 맞춰볼게요. 그럼 얘는 칠의 제곱이니까 이와이가 됩니다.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주는 문제인데, 자, 요거는 우리가 지수함수로 봤을 때 밑이 일보다 커요. 지수함수는 항상 영보다 크죠. 이렇게 얘도 영보다 큽니다. 그러면 양수의 합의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산술기하 평균이 되죠. 산술기하 평균은 양수일 때만 쓸 수 있는 건데요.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얘네 둘이 더하면 이거는 항상 두 배의 루트 에이비 이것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하게 돼요. 자, 그럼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해서 우선은 최소값을 한번 구해볼 건데, 자, 얘는 항상 크거나 같아요. 두 배의 루트. 그리고 둘이 곱한 게 들어갈 거예요. 근데 얘네는 밑이 같으니까 곱하게 되면 지수끼리는 더하기가 되겠죠. 더 더하면 얘가 사라집니다. 이와이랑 마이너스 이와이가 영이 되고 칠의 네 제곱만 남게 되고요. 자, 이때 칠의 네 제곱은 여기 이가 있어요. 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약분되면 이가 될 거고요. 그럼 제곱근이 사라지면서 이 곱하기 사십구가 되죠. 자, 따라서 최소값은 우선 구십팔이 나오게 됩니다. 구십팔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감마의 값은 구십팔이라고 구해놓은 게 되고, 자, 두 번째, 그때의 x랑 y 값이 필요해요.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, 자, 아까 전에 선생님이 별표 쳐놨어요. 이 부분. 등호가 성립할 때 최소가 되는 거잖아요. 그건 언제 성립하냐면 얘네 둘이 같을 때 성립합니다. 그래서 둘이 같다라고 놔주는 거예요. 칠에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는 칠에 이와이가 될 거고요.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같다고 해주면 이와이 플러스 사는 이와이랑 같아지게 되고요. 마이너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양쪽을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게 되면 y는 일이 됩니다. 자, 그럼 알파의 값이 나온 거나 마찬가지죠. 얘는 알파랑 같아요. 그래서 알파는 일이 됐고요. 자, 그 다음 베타는 여기로 오면 되죠. 우리 여기 등식 있으니까 y 자리에 일을 대입해주게 되면 x 값은 이가 돼요. 그럼 여기는 이네요. 이거 다 더해주면 백에다 일을 더한 거랑 같으니까 정답은 백일이 되겠습니다.